오! 이걸 맞히네. 가자! 컷! 야, 가까이 와봐 또.
넌 못 지나간다.
저만 한 대만 걸자. 아, 나이스! <laughs> 잘 가라.
안녕히.
자! <laughs> 컷! 아우씨, 느려라. 끌고 궁극기 나이스. 제리 마치고 속박! 평타 속박! <laughs> 끌고 나이스! <laughs> 안녕하세요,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탄단지입니다. 오늘의 챔프 서폿 노틸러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자! 아, 상대가 제리가 좀 못했으면. 아니! 아니! 티원의 구마유시가 <laughs> 상대 제리 티원의 구마유시였잖아. 이런 세상에 브론즈 게임에서 구마유시를 만나네. <laughs> 허!
이때를 노렸어.
하! 평타 이!
쭈빼기.
이거 끝. <laughs>
덤벼라, 덤벼라, 덤벼라.
지금이니! 평타 이! 평타 하! 나이스! <laughs> 까다로운 녀석. 어? 오! 이걸 맞히네. 컷! 컷! <laughs> 아, 점멸 쓰지 말고 더블유 쓸걸. 아, 왜 점멸 썼지? 근데 제리가 왜 여길 넘어와서 포탑을 직접 맞아주냐? 아니, 제리가 스노보드 타다가 실축했나봐. <laughs> 바로 그냥 포탑 쪽으로 굴러 떨어져 버리네. 지금! 그렇지, 짜식아! 나이스!
もう死んでいる。
피해! 어? 아니, 이거 쉔이었어? 우리 아트는 뭐함? 에어본이 세 개나 들고 있는데. 어? 잡았다. 이야! <laughs> 미포 개센데? 쉔이 왔는데 오히려 잡았어. 어? 아, 맞다. 나 초시계 있지? 그럼 나 아까 제리 할 때도 점멸 안 빼도 됐었잖아. 점멸 안 뺐으면은 방금 쉔이 도발 썼을 때도 풀로 피할 수 있었고. 아, 이런 이런 세상에. 와, 이 엄청난 라인업을 초시계 하나만 썼으면 된 건데. 지금! 그렇지! <laughs>
얘야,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아, 이지도 않네. 땅땅땅땅땅땅땅땅
넌 못 지나간다.
야, 이거 잡아! 아, 쟤네 끊질 못하네 그냥. 이거 뭐야 이거. 잡았다. 근데 이겼어. 뭐야? <laughs> 어, 백수도? 백수도? 어, 백수도 잡았네. 나이스! 아, bottom 뭐냐고. 너무 잘한다고. 뭐야 이건. 아, 왜 이래. <laughs> 이득 보면 좀 던지지 좀 말자 얘들아. 어, 뭐야, 보나?
아 이게, 야 가까이 와봐 좀. 저만 한 대만 걸자. 아 나이스! <laughs> 잘 가라. <laughs> 컷!
안녕하세요.
어, 아! 평타. <laughs> 씨씨기 지옥이다 그냥. <laughs> 어 미포야 뭐해? 아 미포야 뭐해? 다 잡으면 게이득. 다 잡으면 게이득. 나이스. 일단 한 마리. 아트 빨랐어. 아트 빨랐어. 흥분했어. 아트 오케이 두 마리. 오케이 세 마리. 나이스. 아 이거 이렇게 비등비등하냐 게임이. 아 이거 힘들다. 서포 <laughs> 노틸이어가지고 그런가. 여기 있잖아 거기. 뭐, 뭐해. 야 그거 벽 못 넘어 멍청아. 존나 세네 그냥.
이것은 수류탄이요!
뭐야? 평타. 평타 이 자식아. 어? 아니 이게 뭐야. 헛!
또 한 놈 잡았다.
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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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 안 와. 뭐야? 다 어디 갔어? 땅땅땅땅땅땅땅땅땅 빵. 야, 야, 안 보여. 어? 지금이니! 컷! 그러면 낚는 거야 그냥. 자! <laughs> 컷! 만년서리 노틸의 장점. 어딜 집을 가 이 자식아. 와 좋아. 분위기 넘어왔어. 분위기 넘어왔어. 좋아. 이대로만 가자 얘들아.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이 자식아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잘한다 잘한다. 만년서리 점화 나이스. 제대로 걷지. Q! 아 나이스! 이걸 이기네. 와 만년서리 노틸 좋은데? <laughs> 활용도가 높아 노틸이. 비상 비상 이 새끼들 용처먹음. 뭐 뭐야? 아니 우리가 먹었네? 어 뭐야 뭐야 뭐야? 아니! 아니 아 노틸이 필요가 없는데? 어디 이 자식아. <laughs> 야 미포 quadra kill 미쳤다. 제가 내가 키운 애야. 저 녀석이 내가 키운 딸이에요 여러분. 아우씨 느려라. 끌고 궁극기 나이스. 제리 마치고 속박 평타 속박 <laughs> 끌고 나이스. <laughs> 노틸 궁 맞으면 꼼짝도 못하지 이 자식들아. 어? 만년서리 노틸이다 이게.
끌어! 살려주세요! 와! <laughs> 나이스 컷! 이게 만년서리 노틸. 아, 자유랭은 실버 가겠는데? 오케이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탄단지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